오늘의 랜덤 챌린지. 오늘은 미션이 있어가지고 탑랭킹 이백 등 안에 들기 미션 도전을 한번 해보, 해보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자! 아, 이백 등 쉽죠? 저도 지금 랭킹권에 이름이 있거든요. 제가 무려 육십 몇 등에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네, 실패! 일단 랭킹권 진입은 챌린지 모드가 안 뜨면 안 되니까. 실패인데 뭐지? 개꿀잼 버프가 떴는데? 야, 잠깐만, 이거 오늘 보너스 타임 메타 할 수 있는 날인가? 이번 판 그걸로 간다. 오늘은 보너스 타임 가는 날이다. 에픽에서 영 점 오 퍼센트 확률로 보너스 타임을 가는 게 있고, 레전더리 중에서 장애물 백이십 개 파괴 시 보너스 타임에 들어가는 게 있어요. 에픽이 더 좋습니다. 왜? 확률이다 보니까 그 한 판에 막 다섯 번도 들어가기가 가능하거든요. 이게 다시 달리기가 있으면 일정 확률로 들어가는 게 더 좋아요. 레전더리는 한 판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무조건 확정으로 정해져 있는데, 에픽은 그날의 운세에 따라서 많이 들어가기가 가능하죠. 이때쯤이면 슬슬 한번 나와줘야 되는데 장파 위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탐 메타 이거 참을 수 없다. 일 번 주자부터 떠줬으면 이거는 존중을 해줘야 돼. 제발 떠줘. 이 점수를 뽑으려고 내가 마시멜로를 고른 게 아니야. 나에게 보너스 타임을. 자, 이제 장애물 부수면서, 야, 뭐라도 줘봐 좀. 뭐 보너스 타임, 물약, 뭐 아무거나. 아, 좀만 더 가면 막변인데. 아, 그래도 보탐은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만 한번 해보자. 보탐! 아하, 이게, 이게 안 떠. 이렇게 세 판을 달렸지만 세 판 다 안 떴네요. 무지개 공젤리 버프? 어, 체스초코? 여기서 체스초코가? 아니면 닌자를 뽑아서 장애물을 부순다? 일단 체스초코가 떴으니까 뽑아야지. 최초는. 최초도 장애물 은근 부수니까 잘. 보탐 하나만 주면 내가, 내가 뭐라고 안 할게. 어, 보탐이다. 우와. 아, 보탐 뭐 나왔는데 방금? 아니, 보너스 타임 들어가서 보너스 타임 아이템을 먹었는데 이거 맞아요? 아니, 돌았나 이게? 야, 내 보탐 돌려주세요. 양아치야? 아니, 누가 이 버프 좋다고 그랬냐? 누가 이게 좋대? 아니, 좋긴 한데. 와, 좋지. 굉장히 좋죠. 개사기 버프 미쳤다. 능력 발동. 장애물 부숴 부숴. 뭐, 뭐 안 떠? 안 떠? 어, 그치, 이거지. 세 번째 보너스 타임. 여기선 나와줘야지. 그래서 부활을 해서 능력 발동을 해줍니다. 최후의 질주. 아직 남았어. 아직 나 믿어. 아직 나 믿어. 아직 나 믿어. 나, 나 아직 믿어. 아, 삼, 삼천만 점 벌었다. 다음 주자 뽑아보죠. 장애물을 은근 잘 부수는 라일락. 하지만 나는 더를 원한다. 더 잘 부수는 무언가 백년. 아, 바다요정 은근 잘 부숴요 얘가. 얘 은근 잘 부수지. 다이너마이트도 있네. 한번 해보자. 간다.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뽑아? 컷해주시고 뒤로 넘겨서. 아니, 처음부터 보탐. 아니, 이거다. 이 판이다. 시작하자마자 바로 보탐. 능력 발동 한 번 할 때마다 보탐 두 번씩만 들어가자. 다이너마이트 출동. 안 뜨나? 안 뜨네.
오, 떴다 떴다 떴다. 두 번째 보탐 믿습니다. 보탐교. 이것이 보너스 타임의 힘인가? 여기서 파도방울이 좀 부숴? 뭐 뜨나? 나오나? 다음 보탐 등장하나요? 다이너마이트가 깔끔하게 연계해서 이렇게 터져주면 좀 예쁘죠? 거대화로 돼서 이걸 부숴주면, 오, 또 떴어! 아니, <laughs> 세 번째 보탐 바다요정을 선택한 설계. 누가 채팅으로 그러더라고. 와플님 방금 스트링 젤리 나왔는데 그거 최신 쿠키인데 왜 안 뽑으셨어요? 이래서 뽑았습니다. 이래서 네 번째 보너스 타임 들어가 줍니다. <laughs> 이거 보여주려고 바다요정 선택했다. 바다요정이 장애물 부수기 스페셜리스트거든요. 그치? 다섯 번째 우리 스페셜리스트, 그리고 다이너마이트까지 스페셜리스트 투죠. 두 스페셜리스트가 만났다. 아직 체력 절반이 남아있는 상태. 자, 바다요정 보여줘. 능력 발동. 자, 질주하면서 질주하면서 어, 질주를 잘했죠. 그래도 보너스 타임은 나온다는 사실. 여기 보너스 타임 나오죠. 이거 실수해서 잘못 들어가는 순간 억장 와르르였어. 여섯 번째 보너스 타임 들어와 줍니다. 바다요정 보여주자. 딱 한 번만. 딱, 딱 한 번만. 아, 이걸 매정하네. 장파? 몸통 장파? 몸통 장파? 와, 떴어. 뭐야 이거. <laughs> 일곱 번째 보너스 타임. 지금까지 그럼 총 몇 번 들어갔지? 한 열 번 들어가지 않았나? 여러분, 이 버프 시간 많은 사람만 고르세요. 시간 빌게이츠들만 이제 할 수 있는 방식이기 때문에. 오, 왕보탐이네요 이번엔. 현재 사 등! 아니 등수 왜, 왜 오르지? 삼 등, 이 등, 아니 일 등까지? 바다요정 삼억 구천만 점 뽑아줍니다. 이번 건 좀 레전드로 뽑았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아, 악마야 하필. 하필 악마로 나오네. 다시 뽑겠습니다. 시간지기 혹은 칠리. 칠리가 저 나오는 그 항아리들도 장애물 취급으로 알고 있는데, 하지만 나의 손을 잡아라 와쁠. 근데 칠리가 보물도 되게 좋고, 아, 쓸데없이 고민하게 되네 이거. 이성은 칠리를 집으라고 하지만 내 마음속 그 깊숙한 곳에서 닌자를 외치고 있어. 아, 나중에 뽑자 닌자를. 레어니까 잘 나오잖아요 닌자. 지금은 중요한 타이밍이야. 너가 낄 자리가 아니야 지금. <laughs> 카메라도 좀 보탑 만드는 거 보고 싶은데 뭐라도 하나 부숴봐. 지금 못 보다. 보너스 타임을 뽑아야 한다. 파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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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괴를 이렇게 하는데 안 떠? 칠리 능력 발동. 자, 다시 한번 만들어서 먹어봅시다. 야, 이게 아니 이게 안 뜨네 자꾸. 카메라! 그렇지, 사진이 거기에 뜨면 너무 맛있지. <laughs> 자동으로 얼음곰 먹어주는. 어, 뭐야, 보너스 타임이 저기 위에서, 여러분 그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저기 위에 얼음곰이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라 장애물이 네 개가 파괴가 되면서 떨어지는 거예요. 장애물이 네 개가 파괴가 되고 파괴된 장애물에서 얼음곰이 나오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장애물을 위쪽에서 파괴됐기 때문에 보너스 타임이 들어왔죠. 여기서 칠리의 마지막 능력까지. 타이밍이 미쳤다. 진짜 타이밍이 이게 말이 되나?
그렇지! 카메라가 자동으로 얼음금 먹어주면서 사억 칠천 떠줍니다. 다음 주자 뽑아봅시다. 요정. 여기가 그, 그 구간이긴 하거든요. 그 곰젤리 폭포 다시 떨어지는 그 구간이라서 요정을 골라도 점수를 잘 뽑을 수 있긴 한데 장파 쿠키가 아니잖아 얘는. 어? 장애물 잘 부수는 레전더리? 레전더리가 장파를 은근, 아, 이 용과가 장애물을 좀 부수긴 하는데 블루파이도 좀 부숴. 둘 다 잘 부숴. 근데 블루파이는 별똥별이 있어서 별똥별과 함께라면 더 많이 부수지 않을까? 블루파이 하겠습니다. 이번엔 빌드 그래 한 번 빠지기 써, 쓸게요. 이번에 어디서 빠지지? 아무 데서나 빠지면, 아, 야, 큰일 났다. 실패. 한 대 일부러 박으면 점수가 더 좋을 것 같긴 해. 한 대 일부러 박거나 아니면 어딘가에서 빠지고. 어, 뭐 보탐 드디어 나와줬구나. 드디어 이쪽을 보는구나. 마침내 멍 때리고 있었는데 여기서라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지금까지 안 나왔던 거 나와줘야 되지 않나? 고낙 한번 할게요. 하지 말걸. 어우, 야, 그치. 고낙! 고낙을 하니까 별똥별이 이렇게 터지지. 고낙을 안 했으면 별똥별이 거기서 안 터져가지고 보탐을 못 들어왔거든요. 두 번째 보탐 다시 돌아왔다. 하나만 더 줘. 나 진짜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야. 하나만 줘, 하나만. 하나 정도는 가능하잖아, 우리. 우리 사이에 하나 정도는 어? 줄만 하잖아. 지금! 지금? 지금이라도? 지, 지금? 아, 아. 보너스 타임 왕보탐 들어가 줍니다. 그냥 맵에 나오는 보탐이죠, 여기. 바락 점프. 막변 하겠지? 음, 물약이 좀 나와서 막변할 듯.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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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나 진짜 간절해. 딱 하나만 더 있으면 우승 가능하다고. 잠깐, 이거 막변도 잘못하면 못, 못하겠는데요? 바락 점프. 막변! 어, 막변 됐어요, 일단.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하나! 그렇지! 마지막 보탐! 능력 발동. 남아있어. 위로 올라가서 바락 점프. 사, 일, 오 뽑아줍니다. 어, 뭐야, 누구야? 에픽 버프. 어, 이거 보너스 타임 하나 더? 에픽 버프가 등장을 하죠. 에그노그? 너 신쿠키라고 내가 뽑아줄 것 같아? 어림도 없지. 나는 원하는 게, 아, 전갈. 아, 전갈은 고민되는데? 나중에 나와. 나중에, 나중에 뽑을게, 나중에. 지금은 더 중요한 게 있다고. 보탐 무언가, 무언가의 보탐. 아, 트러플 뽑으면 너무 하남자야. 트러플 뽑을 거면 전갈 뽑았지 내가. 간다. 아, 보탐이 안 떴어 결국. 근육도 장애물 잘 부수죠. 근육으로 간다. 아니, 전갈 뽑았지 이거 할 거면. 아, 전갈 뽑을걸. 전갈 돌아와. 내 장애물 파괴 버프. 자, 지금 나오면, 지금 나오면 왕보탐. 한정판 왕보탐. 지금 나오면 왕보탐. 지금 나오면 왕보탐이라고 이 자식아. 레전더리? 장파? 에바지 않아요? 천년나무? 장파 천년나무는 에바지. 아, 근데 닌자? 여기 대물약 나오는 데라서 닌자 다음번에 뽑고 싶은데 지금 말고. 닌자 내가 다음번에 뽑아줄게. 여기 대물약이니까 넌, 넌 안 돼. 다시. 자구마. 어? 다크초코. 다크초코는 참을 수 없지. 야, 좀 더 살아남는 게 보너스 타임 갈 확률이 높겠다. 어?
이게 정상이지. 왔구나. 아니 이게 세 판을 꼭 돌려야 한다니까. 세 번째 판이 피크야. 다음 마법사탕 능력대도 하나 떠줄 거라고 믿는다. 내가 다크초코를 고른 그걸 보여줘. 두 번만 더 뽑읍시다. 두 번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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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야, 떴다 떴다 떴다. 세 번째 장애물 파괴로는 두 번째 보탐 나와줍니다. 이제 왕보탐만 가자. 아깝다가 장애물 많이 나오는 구간에서 아, 이게 안 뜨네. 여러분 이렇게 열심히 달리는데 보너스 타임이 나와줘야죠. 안 나오는 게 이상한 거지. 다음 검술 때 부탁드립니다, 다크초코님. 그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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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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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술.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그래, 어, 왕보탐이라고 했으니까 체력이 간당간당할 때 나와야겠죠? 지금쯤? 어, 이거 뒤에 그 전장에 뭐 따닥따닥 붙어있는 구간 있지 않나? 아, 여기였는데! 빠직, 아씨. 쫄아가지고 그냥 썼더니 바로 나오네? 다음 주자 뽑자. 닌자 이제 슬슬 나와주면 될 것 같은데요? 다음 다음 닌자? 아, 악마. 용감하게? 안돼 안돼. 어? 용과 백년, 용과 백년, 용과 백년. 아, 달빛도 잘 부숴요. 달빛도 은근 파괴 짬밥이 좀 있어. 달빛으로 가죠. 와, 여기 하나, 하나 줘야지. 하나. 하나 주고 가. 야, 하나 주고 가. 억까야 이거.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하나? 아씨, 아, 버그인 것 같은데 이거. 예, 일 트는 제가 지금까지 근데 플레이했던 결과 일 트는 약간 원기옥 모으는 턴이고, 이 모은 걸 가지고 세 번째 try에서 한 번에 발산하는 그런 그림이 자꾸 나왔거든요. 이번에도 그러지 않을까? 보탐! 보탐! 야야, 이렇게 많이 부수는데 이거 안 나오면 이건 이건 아니. 아, 그치. 야, 잠깐, 내 별가루 젤리. 야, 이 미친 보탐아. <laughs> 가장 맛있는 거 먹어야 할 때 납치해오면 어떡해. 아니, 소물약도 없어졌어. 아니, 소물약 돌려주세요. 이렇게 가져가시면 저는 뭘 먹고 사, 살라는 거죠? 소물약이 막변에 영향은 없어서 다행이네요. 그래도 막변 갑시다. 가자, 왕보탐. 야, 야, 왕, 어, 내 왕보탐 어딨어요? 돌려주세요. 이억 팔천. 다시. 우와, 그치. 이번에도 나오기 전에 왕보탐만 한번 들어가자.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어, 야, 모임? 아니, 나 이거 끝까지 달려야 되는데. 야, 데브 개자식들아. 나 이거 달려야 한다고. 나 이거, 나 이거 점수 봐야 한다고. 억까야 이거. 데브 시스터즈. 내가, 내가 기억한다, 꼭. 내가 기억한다. 아, 진짜. 아. 어, 레전더리? 그래, 백년 드래곤. 아, 용과야. 용과 장애물 그렇게 막 잘 부수진 않는데. 자구마 같은 게 나오는 게 가장 좋고. 떴냐? 자구마. 팝콘은 아니지. 다시. 우유.
자두. 자두 그 번치에서 부수는 게 장애물 파괴로 안 들어가는 걸로 알거든요. 우유도 장애물을 통과해서 가지 않나, 우유? 국밥의 보너스 보물 무난? 그래, 내 나, 로망은 데브시스터즈가 다 부숴 먹었어. 원통하다, 나는. 원통하다. 장애물도 못 부수는 이런 쓰레기 캐릭터 할 가치가 있나? 보물도 파괴를 못해. 아니, 통과로 지나가. 이 개쓰레기 같은. 여기서라도 마지막 희망! 이 무료한 우유에. 그렇지! 너라도 나와주는구나. 그래, 한번 나왔음 됐다. 어. 현재 삼 등. 대물약 먹어줍니다. 어, 잠깐. 마지막 능력이었는데 방금? 아니, 이거 보너스 타임이 안 나오는 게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삼억 이천육백. 마지막만큼은 닌자 주세요. 이거 아이스 캔디도 장애물 은근 잘 부수긴 하거든요? 아, 아이스 캔디가 아니라 캡틴 아이스. 아, 지금 정신이 없다. 좋아. 장애물 파괴로 간다. 이게 잘 노려가지고 부숴야 되거든요. 포격을 직접 해야 돼. 장애물을 겨냥해서 쏘세요. 장애물 겨냥해서 쏘세요. 저기 다 부서지는 거거든요. 근데 왜 안 떴냐? 아니, 이렇게 열심히 부수는데 안 떠? 아하, 이게, 이게 안 나와, 장애물이. 와, 보탐 한 번만 더 가면 우승인데? 한 번만 더 간다. 시작할 때 일단 나오자. 보탐 줘! 어, 줬다! 좋아, 첫 번째 보탐 들어가 줍니다. 일단 이건 근데 실력이죠. 능력 끝나기 직전에 그 날린 대포로 부순 거기 때문에 못 부순 사람은 못 들어가는 보탐이었어요. 야, 하나 없어? 야, 진짜. 야, 마탕. 와, 마탕! 그치, 마법사탕 너도 활약할 때 됐지. 캡틴 아이스를 고른 선택 바로 이겁니다. 레전더리 보탐보다 훨씬 좋은 에픽. 여러분도 꼭 한번 뽑아. 와, 그치, 훨씬 좋아. 그냥 개사기야. 세 번째 보탐 그냥 미쳤어요 이거. 어, 네 번째? 이건 생각 못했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좀 바다랑 연관 있는 얘들이 보너스 타임도 잘 들어가네. 보호막도 있으니까 약간 든든하다. 벌써 이억. 여기서 한번 나와줘야 돼. 여기서 안 나온 거 나 진짜 너무 서운해. 아, 진짜 이게, 이게, 아, 서운하네. 발악 점프. 혹시라도 막변 못할 수 있으니까 발악은 최대한. 여기서 뜰만해. 자, 부숴주고 부숴주고. 나 마지막 보탄 캡틴 아이스만이 할 수 있는 포텐셜. 아직 최후의 질주 남아있다. 최후의 질주까지 깔끔하게 일 등 가져가 줍니다. 일 번 주자 보너스 타임 버프 최대 활용법 알아봤어요. 쿠키의 선택을 이꼬라지로 해도 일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아니, 보탐 버프를 뽑으면 이렇게 뽑아야 돼요. 자, 아무튼 장파시 보탐 버프 달려봤습니다. 와, 이것보다 더 레전드는 뽑기 힘들겠는데? 보탐을 위한, 보탐에 의한, 보탐을 위한. 자, 오늘 이렇게 보탐 에픽 버프 알아봤고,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불바!